안녕하세요. 크리스마스 선물 주셔서 감사합니다. 블록집을 완성하고 재미있게 놀았어요. 많이 추워졌어요. 감기 조심하세요. 코로나도 조심하고 건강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저는 영천희망원에서 자립지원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자립전담요원 서재형이라고 합니다. 영천희망원은 매년 크리스마스가 되면 그 자원봉사자분들이 오셔서 함께 크리스마스 파티도 하고 아동들과 함께 선물도 나누고 바쁘게 보냈는데, 작년 크리스마스는 코로나19로 인해 자원봉사를 오시던 분들도 오지 못하고 교회에서 성탄 예배도 취소되고, 때마침 지파운데이션에서 크리스마스 선물을 보내주셔서 아동들이 매우 좋아했습니다. 특별히 아동들이 평소에 받고 싶어하던 장난감이랑 미술도구 등 기호에 맞는 선물을 보내주셔서 기쁨이 더 배가 된 것 같습니다.